안녕하세요. 아벡 나탈리입니다. 이번에는 환절기 11월에 구매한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크게 스킨케어 제품들 많이 샀고요. 색조는 투페이스드의 아이섀도우 팔렛을 하나 구매했고, 그리고 샹테카이에서 민나 화장에 잘 어울리는 제품 두 가지를 구매했어요. 하나하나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번 sephora 세일에서 제일 관심 있었던 건 샌프란시스코 브랜드 알제니스트의 스킨케어 세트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제품은 바로 이 리퀴드콜라겐 세럼인데요. 건성한테 좋다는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들어서 쓰기 전부터 굉장히 궁금했던 제품이에요. 짜보면 주르륵 흐를 정도의 묽은 제형인데 식물성 콜라겐과 오메가3 오일이 나노 입자 크기로 들어있어서 주름 개선과 탄력 증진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크림류도 궁금했는데 써보고 좋으면 또 알려드릴게요. 다음은 한국에서도 유명한 파머시의 그린 클린 클렌징 밤입니다. 제형은 다 아실 것 같지만 이렇게 밤 타입입니다. 왼쪽부터 이번에 구매한 대용량 200ml, 가장 일반적인 100ml, 여행용 50ml 세 종류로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인디리의 brightening 클렌저입니다. 이 제품도 제가 원래 쓰던 건데 사용감이 너무 좋아서 대용량으로 한 번 더 구매했어요. 기존 나오던 제품에 비해 용량은 2배가 넘는데 가격은 2배 정도 차이가 났던 것 같아요. 펌핑 방식은 똑같고요. 기존 용기의 재질이 유리인데 비해 대용량 재질은 플라스틱으로 가볍습니다. 샹테카이에서는 저스트스킨 바닐라 컬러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요즘 파운데이션을 거의 쓰지 않고 민낯으로 잘 다니는데 그럼에도 바깥에 가볍게 나갈 때 얼굴에 한 겹 톤 보정이 되는 제품을 찾다가 이 아이를 만나게 되었어요. 몇 번 써본 결과로는 제 얼굴 톤에 잘 맞고 그리고 무엇보다 건조하지 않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샹테카이 립 베일 바오밥 컬러입니다. 발색 한번 보여드릴게요. 30대가 되면서 립스틱을 고를 때 색깔뿐만 아니라 발림성, 촉촉함 이런 거를 더 보게 되는데 그런 면에서 립베일은 정말 정말 짱입니다. 여러분 <laughs> 사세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너무 촉촉해요. 이런 분들에게 정말 강추드립니다. 이번 하울에서는 색조보다는 환절기에 성난 피부를 달래주는 순한 클렌징 제품과 보습 제품 위주로 구매를 했는데 이번에는 제가 목감기를 심하게 걸려서 준비하는데 시간이 더 걸렸던 영상인 것 같아요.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